노후에도 친구들과의 관계는 상당히 중요한 사항이며 인간은 사회적 동물로 친구와의 관계는 삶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은퇴 후에 많은 사람들이 친구와의 연락이 줄어들게 되며 종종 친구들과 관계가 멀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친구와의 관계가 약화되는 이유는 다양하며 이를 이해하는 것은 은퇴 기간을 보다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고 사회적인 고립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래 글에서 은퇴 후 친구와의 관계가 약화되는 중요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친구가 없는 사람의 이미지를 떠올려 보면 쓸쓸하고 영혼 없는 처량한 모습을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그 시간을 활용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활력이 넘치고 인생을 즐기며 살아갑니다. 하고 싶지만 시간이 없어 미뤄오던 일들을 오늘부터 시작하고 나의 가치관과 취향을 발전시키고 시간의 농도를 깊이 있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친구 없이 잘 사는 사람들의 대다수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징은 자기만의 취미나 새로운 활동에 도전하고 이루고 싶은 꿈이나 목표를 실행으로 옮긴다는 것입니다. 항상 사람들 속에 섞여 살아가다 보면 새로운 일이나 취미를 시작하기 전에 사람들에게 그 일이 괜찮은지 물어보고 주변으로부터 확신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은 그 일을 직접 해본 사람이 아닐 뿐더러 그런 사람의 조언을 참고하는 것은 실제로 그 일을 할 때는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반면 친구 없이 혼자 잘 사는 사람은 하고 싶은 일을 혼자 있는 시간에 주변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실행에 옮기며 차근차근 이루어 나갑니다. 이런 경험이 조금씩 쌓이다 보면 내면적으로 강해지게 되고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누구나 설레기도 하지만 두려움도 있기 마련입니다. 다만 스스로의 힘이 강한 사람은 자신의 내면에서 확신을 얻기 때문에 타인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우직하게 밀고 나갈 수 있습니다. 일에 대한 성취감은 오로지 나의 몫이고 그에 대한 책임도 나의 몫입니다. 누군가 나를 진심으로 위하고 있는지 고민하기보다 항상 스스로를 진심으로 위하고 있는 자신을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모두에게 사랑받을 필요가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은 타인의 평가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타인의 평가가 맞는 말이라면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이유 없이 자신을 비난하는 말이라면 신경 쓰지 않고 넘길 줄 압니다. 사람은 아무런 이유도 없이 누군가를 싫어하기도 하지만 아무런 이유도 없이 누군가를 좋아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나를 모르고 싫어하는 것처럼 나의 진짜를 모르고 좋아하는 것도 있습니다. 퉁쳐 사람은 누구나 완벽하지 않습니다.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있습니다. 혼자서도 잘 지내는 사람은 누구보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거나 자신을 잃으면서까지 남에게 맞춰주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해를 끼치는 관계는 과감히 끊을 줄 압니다. 내가 하는 일이나 취미 활동 등을 통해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자기만의 시간과 대인관계 균형을 이루면 새로운 인연의 문을 열어두는 것입니다. 내가 굳이 노력하고 희생하지 않아도 취향이 비슷하고 같은 활동을 하며 자연스럽게 관계를 맺어가는 삶은 주변의 친구로 여길 사람이 있든 없든 연연하지 않고 혼자가 되는 것이 두렵지 않은 삶을 사는 지혜입니다. 혼자 있는 것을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그 공허함을 채우려고 노력함으로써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는 외로움에 대한 걱정과 달리 고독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성장하고 창조하고 발전하는 데 시간을 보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인생을 어느 정도 살아보신 분들이라면 막상 내 인생에 정말 도움되는 사람은 별로 없다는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받기만 하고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 질투하고 배 아파하는 사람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상처 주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알고 좋은 선물을 주고도 돌려받길 원하지 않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밖에 없을 것입니다. 가장 친한 친구가 자기 자신인 사람들은 굳이 다른 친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불필요한 인연을 지속하기 위해 희생하며 스트레스 받기보다 본인을 위해 시간을 내고 고독과 천천히 친구가 되어보세요. 독일의 신학자이자 철학자 폴 틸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외로움이란 혼자 있는 고통을 표현하기 위한 말이고 고독이란 혼자 있는 즐거움을 표현하기 위한 말이다. 여러분에게 혼자만의 시간이 외로움이 아닌 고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가면서 무조건 혼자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혼자서도 잘 지내는 게 중요합니다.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다면 분명 더 좋은 사람과 함께 할 수 있을 겁니다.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과 걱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인생 후반전은 스스로 고독을 즐기며 우리 자신에게 집중을 하면서 이제 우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인생 후반전에는 우리의 심신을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간절히 바랍니다. 인생은 혼자서 가는 길, 나이가 들면 들수록 꽃 같은 인품의 향기를 지니고 넉넉한 마음으로 살게 하소. 늙어가더라도 지난 세월에 너무 애착하지 말고 언제나 청춘의 봄날로 의욕이 솟아 활기가 넘치는 인생을 젊게 살아가게 하소서. 우런한 육신 모두 몰아내고 언제나 스스로 평온한 마음 지니며 지난 세월을 모두 즐겁게 하나 자기 인생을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지나간 과거는 모두 아름답게 여기고 앞으로 오는 미래의 시간표마다 아름다운 행복의 꿈을 그려놓고 매일 동그라미 치며 사는 삶으로 인생의 즐거움이 넘치게 하소서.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 한 줄씩 그어지는 주름살, 나이가 들어 인생의 경련으로 남을 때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며 마음의 부자로 여기며 살게 하소서. 자신이 살아오면서 남긴 징표를 고이 접어 감사한 마음을 안고 나머지 삶도 더 아름다운 마음 지니며 큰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인생이란 결국 혼자서 가는 길, 살아온 날들이 너무 많아. 더 오랜 경륜이 쌓인 그 목에 놓여도 노여움 없이 무조건 마음으로 모두 나누어져 아무것도 마음에 지닌 것 없이 자연스런 마음으로 다시 돌아가 백조가 너무나도 평온하게 노니느니 세상에서 가장 푸르고 잔잔한 마음의 호수 하나 가슴에 만들어 놓고 언제나 기도하는 마음에서 우러난 근심 없는 시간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그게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게 하소서. 은퇴 후에 친구와의 관계가 변하거나 친구를 잃는 이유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많은 사회적, 심리적, 그리고 개인적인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이유는 아래와 같습니다. 직업과의 연관성 감소. 은퇴 후에는 일과 관련된 활동이 줄어들게 되면서 직장 동료와의 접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전에 가까웠던 동료나 동업자와의 관계가 약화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활 변화. 이제 은퇴를 하게 되면서 생활의 변화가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은퇴 후에는 일상생활이 크게 변할 수 있으며 새로운 관심사나 활동을 추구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전의 친구들과의 관계가 적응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지역적 이동. 나이가 많아지면서 은퇴 후에 일과 관련된 제한 사항이 없어지게 되는 경우 지역적인 이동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역이나 거리상의 이유 때문에 이전 친구들과의 관계와 만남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공통 관심사 감소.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이제 은퇴 후에는 공통적인 관심사나 우선순위가 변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서 이전에 함께했던 친구들과의 공통 관심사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 은퇴 후에 건강에 대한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활동이 제한되거나 사회적 상호작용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사회적 변화. 노후의 친구 관계가 변할 수 있으며 특히 사회적인 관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하고 진화하게 됩니다. 일의 업무와 연관된 관계가 퇴직 후에도 유지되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의사소외감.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남게 되는 은퇴 후에는 더 많은 시간을 혼자 보내거나 가족과 함께 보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싶어하는 부분이 있으며 이로 인해 친구와의 소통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세대 간의 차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나이 차이가 큰 친구들과의 관계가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세대에서 나온 경험, 가치관, 관심사 등으로 인해 친구들과의 소통과 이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회적 고립. 은퇴 후에는 사회적 활동이 제한되거나 고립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회적 지원 체계와의 연결이 어려워지며 친구 관계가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심리적 요인. 은퇴는 심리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과거의 친구들과의 관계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목표와 방향을 재설정해야 할 때도 있어 이러한 과정에서 친구들과의 우정이 재평가될 수 있습니다. 가족 우선순위. 은퇴 후에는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가족들에게 다양한 지원을 제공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친구와의 시간이 줄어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부재. 아무래도 이전과는 다르게 은퇴 후에는 커뮤니케이션 방법이 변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소셜 미디어의 사용이나 기타 디지털의 사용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이로 인해 연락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친구와의 관계를 유지하고 강화하려면 적극적으로 소셜 활동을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하며 새로운 관심사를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친구와의 소통을 유지하고 정기적으로 만남을 조직하게 되는 것이 중요한 사항입니다. 은퇴 후에도 친구들은 심리적 지지와 사회적 연결을 제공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은퇴 후에 친구와의 관계가 약화되는 이유는 다양한 부분이며 이는 많은 경우 서로 조합되어 발생합니다. 그러나 은퇴 후에도 적극적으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는 것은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친구와의 연락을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하며 새로운 관심사를 개발하며 지역사회 활동 또는 커뮤니티 그룹에 참여함으로써 사회적 고립을 방지하고 은퇴 생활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친구와의 관계는 삶의 질을 좋게 하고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자산입니다. 은퇴 후에도 친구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면 새로운 관심사를 개발하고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며 소셜 그룹이나 커뮤니티에 가입하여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늘 응원합니다.